안녕하세요. 지금 제주 세계 자연유산센터로 와보았습니다. 오늘 전시 상황.
음.
상영관이 어느 쪽에 있어요?
상영관은 저쪽에 있어요. 오십오 분에 문이 열리니까 기획전시 먼저.
네. 왜, 왼쪽부터 봐요? 네. 기획 전시. 기획 전시 여기가 무료 상영, 무료 관람. 들어오세요. 세계유산 축전. 유월 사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디자인 입구네. 세계유산이란, 세계유산 축전이란 유네스코. 음. 어, 어, 나가는 길입니다. 들어가는. 아크릴, 아크릴 사진이네.
사진 이쁘다.
음, 아크릴 사진이네요. 엊그제 촬영이 이런 데라서 하지 않았나요? 돌담.
동굴.
돌, 제주 돌담. 만년의 시간을 걷다. 고래 숨길을.
워킹 투어 걷는 날이 있네.
음, 날, 날이 따로 있어요?
음, 걷는, 걷는, 건, 워킹 투어 일정표.
음, 음.
그치? 조금 걸어보셔도 될 것 같은. 그죠? 동굴 탐험 같은, 아, 근데 제주 분들도 잘 모르는 것들이 있을 것 같다.
날씨 시원할 때 하면 좋겠다.
응. 한번 쉬는 날 같이, 쉬는 날 같이.
좋아요.
응. 조금 풀리면. 응. 지금 이 길이, 여, 여 코스가, 스타트가 지금 일 구간, 이게, 이게 일 구간?
코스가, 음,
동굴의 길 이 구간? 인가?
색깔별로 구간인가 보다.
응. 이 구간, 삼 구간. 그런 것 같아.
이 구간이 좀 긴가 봐요.
응.
김녕,
덕천 캠프.
용암교,
자연과 함께. 축전, 뭘까요?
용암, 동,
김녕굴, 밴딩굴. 김녕굴은, 김영, 김녕굴은, 김녕굴은 가봤죠?
아니요?
아, 김녕굴은 뭔, <laughs> 김영, 아, 김녕굴이 아니고 만장굴.
몰라요. <laughs> 만장굴은 가봤지.
음, 만장굴은 뭐, 여행 코스니까.
만장굴은 다들 가본 거지.
그쵸? 가볼 만한, 가볼 만한, 시원, 이 한여름에 가볼 만, 어, 한여름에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서늘, 음,
덕천리?
덕천, 음, 덕천리. 아, 덕천리에도 이런 게 있었구나.
그러니까.
십구 일에서 이십 일 일 박 이 일 코스 부분들이 있네.
일 박 이 일 코스가 있네.
응. 지금 얘도 서늘 일 위에, 이게 지금 걷기에 일 박 이 일 코스가 있어.
음,
김녕도 그렇고, 지금 날짜별대로 있는데
일 박 이 일이면 잠을 어떻게?
코스가 있겠죠? 근데 약간 덥기는 하겠다. 지금 낮에, 낮에 시간대가 아까 지금 다 칠월 달 행사인데,
칠월, 칠월 십이 일이면 칠월이라, 와, 덥겠다.
문화.
제일 더울 텐데.
어, 할머니 어동사, 어, 옹대봉,
칠월.
아, 이렇게 가깝게 돼 있구나. 음. 우리가 촬영하러 다니는 곳은 이곳은 이곳은 가죠. 아, 여기도 한복 입고 지금 이러고 있네요.
어, 그러네.
파란색. 아, 내가 파란색 한복을 만들어, 만들어야 되는데. 그늘로 서둘러서. 파란색. 음.
우리 오 분만 있으면 영상관 가야 돼요.
아, <laughs>
오 분만 있으면 영상으로 들어가야 돼요.
같이 갔다가
오십사 분이에요.
지금요?
지금이 오십사 분이에요.
아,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우와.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점 보는데?
굿. 전보는 내가 이거 굿이야, 굿. 굿.
굿, 아, 굿 하는데?
제주, 제주도는 굿을 많이 했었어.
아,
이렇게 굿. 근데 이 굿이 봐봐. 유네스코 인류 문화유산이야.
우와, 그렇구나.
응. 근데 어릴 적 이렇게 굿하는 것들을 많이 봤었거든.
음,
그래서 익숙해.
무서운데, 이거.
응. 약간 굿이니까. 아, 신기하다. 바다의, 바다의 용, 용왕꽃? 뭐 그런 것들?
음,
한식꽃? 뭐 이런 거? 제주 사람들이 그 뭐 일상이랑 같이 했던 것들이니까. 와, 이게 지금 하는 거야. 본 적 없지?
처음 봐요.
응. 근데 요즘 친구들도 볼 일이 없을 것 같아. 우리는 그런 거 보고 자랐으니까. 무법. 이게 대표적인 무법.
무복?
간직해서. 응, 응, 응.
의복? 굿할 때 입는 옷?
이- 그 신방들이 있는, 신방들이 있는 옷들이었던 것 같아.
어, 굿할 때 입는
이거 기증을 한, 기증을 한 거네.
색동저고리.
응.
영상 보러 가요. 일단 영상 보러 갈까요? 오세요. 이건 어디지? 백록담. 아, 가보면 제주도도 하나하나 가볼 곳이 많은 거야.
한라산 야간 일출 행사. 여기 한라산인가 봐요, 여기가.
백록담.
한라산, 여기는 성산일출봉 쪽이고,
백록담 위에서 음,
여기는 백록샘.
백록샘 뭐라고 개방이야 지금.
음,
십일월 십구일 날 오십 명.
모르는 정보들이 많이 있네요.
음. 그러니까 이게 잘 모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 아, 이게 지금 제주도 부분 영상으로 가볼까요? 여기? 꽤, 꽤 큰데?
여기요.
여기도 꽤 크네. 지금 들어가면 돼요?
매표 가실까요?
네. 어디 갔지?
여기요.
네,
이거 웨딩 아닙니까?
아, 그런, 그런 거.
아니요.
근데 이렇게 좀 무섭지?
<laughs>
<laughs>
아니, 그, 여, 저기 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영화야, 영화. 영화의 한 캐릭터 같아.
음.
안경 갖고 오세요.
챙기십시오. 어디로 앉을까요? 가운데?
가운데 앉을까요?
응. 여기 앉자. 벨트가 있나? 벨트가 없는 것 같은데요?
벨트는 없어요.
쿠션감 아주 좋아요. 쿠션감 아주 좋아요.
의자가 되게 편하다.
응. 어때요?
음, 멋있어요. 한복에 선글라스. 잘 어울리시네요.
맞나?
선글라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장난. 장난이야.
시작하겠습니다.
내려 이제. 내려보세요, 감독님. 감독님 내려보세요.
얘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의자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기대, 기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불편하지?
응?
덜 불편하지?
괜찮아요.
촬영 안 된다.
촬영이 안 된대요.
촬영이 안 돼서 멈추겠습니다.
네.